뭐 아니면 what 쓸래?
후, 후,
뭐 who 쓸래? 그치? 막 이렇게 나오잖아.
네, 셋.
근데 이거 지금 맞출 거잖아.
네.
근데 이거 관계 대명사를 틀리는 이유가 뭐냐면 애들이 앞에만 보고 결정해. 앞에가 선행사가 예를 들어서 사람이었어요. A man. 그러면은 애들은 무조건 뭘 찍기가 좋아? 딱 봐봐. 뭐가 딱 좋냐?
이게 위, 아니, 후.
그치? 사람이니까 who하고 싶잖아. 그치?
네.
그런데 그렇게만 하면 안 돼. 앞만 보고 찍으면 안 되고 뒤를 같이 보고 따져줄 건데 니네 혹시 완전이다, 불완전이다 이런 말 알아?
네. 네, 들어봤어요.
들어봤어요?
타동사.
근데 애들은 안다는 게 좀 <laughs> 정확하게 모르더라고.
완전 자동사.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완전히 그럼 뭔데? 완전.
완전한 거예요.
그럼 완전한 게 어떤 게 완전한 거야?
보어도 있고, 목적어도 있고.
목적어도 있고. 그러면 이거 완벽하다고 볼 수 있어?
아, 불완전입니다.
아니, 약간 부자, 약간 부족.
반은 맞고 반은 틀리거든?
불완전.
아니, 이게 불완전할 수도 있고 완전할 수도 있어.
네.
이게 동사가 몇 형식일 때는 얘가 완전한 거 맞고 몇 형식일 때는 완전하지 않은 걸 수 있어.
왜요?
왜지? 동사가 중요한데 여러분, 얘가 만약에 3형식이야?
네.
그러면 3형식은 형태가 어떻게 돼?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아, 목적어.
목적어.
목적어가 되지. 근데 만약에 얘를 5형식으로 봤어? 그러면 뭐가 빠졌니?
목적격 보어.
그치, 얘가 빠졌지.
보어.
네.
네.
그러니까 얘를 5형식으로 했을 때 불완전한 거야. 근데 3형식이 맞다면 완전한 게 맞는 거야.
음. 또 완전.
이해가? 이게 완전과 불완전의 개념인데, 잘 봐. 1형식은 이것만 있어도 완전한 거지.
네.
네.
결과적으로 동사가 몇 형식 동사인지를 판별을 하는 게 중요한 거 아니야?
네.
완전하다, 불완전하다. 그런데 그럼 내가 아까 문제에서 아까 내가 물어볼게. 그러니까 이게 알아도 끝까지 알아야 되는 게 이건 완벽한지 불완전한지 맞춰. 이 참고로 live는 있잖아. 대표적인 1형식 동사야. 그럼 얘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
완전해?
약간, 약간 불안.
완전. 내가 <laughs> 그런 느낌이어서 그런 거지. 맞는데 불완전인데 봐봐. 니네는 왜 틀렸을까? 이거 주어랑 동사가 있으니까 선생님 말대로 주어 동사 1형식이면 완전한 거잖아.
네.
근데 왜 완전한 게 아니야?
전치사.
이게 마치 똥을 덜, 아, 이거 똥 싸고 안 닦고 나온 느낌이야.
치우다.
<laughs> <laughs> 근데 잘 봐, 잘 봐, 잘 봐.
뭐라는 거야?
연애했는데 이게
이게 화장실에 갔는데 덜 닦고 나온 거야.
어쩌라고.
네.
그런 적이 있어요, 여러분?
아니, 아니.
<laughs> 그런 적이 있어요?
같이 헤어질 거야, 했다니까.
그런 적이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래요. 아, 옛날에 우리 강아지가 엄마가 그 종합검진을 해가지고 그 배변 검사를 하는데 그걸 해놨는데 걔가 먹어버린 거야.
어,
엄마 <laughs> 강아지가 먹어버린 거야.
엄마 똥을 먹었어.
그런 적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엄마가 안 나오는데 욕을 하더라고. 더 이상 안 나오는데 죽겠다고. 미안해, 그런 얘기가. 아, 어쨌든 얘가 똥을 덜 닦은 애거든? 왜 그러냐면 전치사는 얘들아, 내가 이 말이 되게 중요한데 난 10년간 이해 못했다 했잖아. 니네는 그러지 말아줘. 전치사에 뭐를 10년간 이해 못했다고 그랬어.
전치사의 똥.
아,
아니,
목적어.
<laughs> 이제
목적어.
아니, 아니, 똥이
미안해. 내 잘못인 거지?
뭐라 했는데?
생각나.
너의 잘못이야.
뭐라 했는데?
그럼 전치사의 똥?
전치사의 똥.
다음 시간에 이제 전치사의 똥이 기억나네. 얘들아, 전치사의 목적어란 말이 목적어는 무슨 동사를 했어?
명사!
명사라 했지, 그치? 근데 전치사하고 뭐가 안 나왔어, 지금?
아, 내 거 자꾸 뺏어가. 명사.
명사가 안 나왔지?
네.
네.
그러니까 명사의 목적어가 안 나온 거지?
네.
아까 전에 그래서 그런 거야.
그래서 불완전.
자, 그러면은, 봐봐. 주어. 자, 잘 봐. 이제 더 끝났어. 목적어, 목적, 보어가 나왔어.
네.
네.
근데 끝에가 in, on, at, from 이런 게 나왔어.
네.
그러면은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
불완전해요.
불완전해. 뭐가 없으니까?
동, 뒤에
예,
목적어가 없으니까 얘는 불완전.
목적어가 없어서.
오케이? 이해
네.
네.
가니? 또 얘들아, 우리 사역동사 다 배워왔지?
네.
뭐 이러면서 뭐 had 있고 뭐 목적어 나오고 여기에 뭐 동사 이런 거 나오잖아, 그치?
네.
네.
근데 자동사일 수도 있지만 타동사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맞지?
네.
네.
그러면 타동사가 끝으로 끝났어. 그러면 이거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
불완전. 왜? 뭐가 안 나왔으니까? 타동사는 뭐가 있어야 되냐? 타는 타. 타동사.
보,
아니, 남타자. 남이 필요한데 그 남은 바로 목적어야. 타동사는 목적어가 나와야 돼. 그래서 3형식부터 5형식까지 다 목적어가 있는 거잖아, 타동사는. 맞지?
네.
그러니까 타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안 나왔다면 뭐? 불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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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동사는 목적어가 있었다면
완전.
완전.
완전. 이해 가?
네.
그래서 끝이 중요한데 끝에가, 자, 결론. 자, 끝에가 완전하다 불완전한 이제 완전히 이제 이해해야 돼. 끝에가 타동사로 끝났거나, 잘 봐.
네.
또는 전치사로 끝났다.
인. 네.
그러면 완전하다, 불완전하다?
불완전.
불완전하다.
불완전하다.
뭐가 안 나왔다?
뒤에 목적어.
뒤에 목적어.
목적어인 명사가 안 나와서 뭐하다?
안나.
불완전하다.
불완전.
불완전하다.
아, 타동사는 뭐죠?
타동사는 남타자. 그러니까 목적어가 필요하네. 예를 들어서 나는 결혼한다.
아, 동사네.
그랑 결혼해. 그러면 그가 나와야 되지. 맞아?
아,
그럼 얘는 자동사야, 타동사야?
자동.
아니, 목적어가 있는데 명사인 대명사가 있는데 그러면 남이 필요한 그냥 타동사야.
자동사. 어?
자동사는 스스로 지 혼자만 있어도 되는 애.
네.
타동사는 남이 꼭 필요한 애. 잘 보고 있는 거지?
힘이, 힘이 명사예요.
목적어. 명사지. 대명사.
아, 아, 네.
그치, 대명사지. 그러면 명사니까 목적어인 거지.
네.
다시 잡아.
이해해요.
타동사는 목적어가 필요한 애야.
네.
그치?
네.
남이 필요한 남타자 이게 타자로.
네.
자동사는 스스로 타자야. 혼자 있어서 끝날 수 있는 애야.
네. 네.
그래서 1, 2형식이 자동사고 3, 4, 5가 타동사야.
자동사, 알 것 같아요, 이제.
될 것 같지? 자, 다시 이제 봐봐. 니네 그러니까 완전하다, 불완전하다를 확실하게 모른다고. 그래서 지금 확실하게 알려주죠.
네.
만약 1형식 동사는 주어 동사만 있는 게 완전해. 2형식이라면 주어 동사 보어가 있는 게 완전하지, 맞지?
네.
근데 예를 들어서 불완전하다는 건 2형식인데 주어 동사까지만 있으면 불완전한 거야. 왜? 보어가 빠졌으니까.
네.
5형식 동사인데 목적격 보어가 빠졌어. 그럼 완전해, 불완전해?
네. 불완전.
불완전,
불완전해. 그런데 주어 동사 목적 보어가 다 왔는데 사역동사 지각동사를 끝에가 동사였는데 타동사로 끝났어. 그러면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
불완전해요.
불완전해. 다 완벽하게 왔는데 전치사가 왔으면 완전해.
불완전.
불완전해요.
그런 거야. 이해 갔지?
네.
네.
이게 만약에 사물이야.
네.
만약에 하우스 같은 거였어, 사물.
네.
네.
그럼 얘 또 뭐가 그냥 쓰고 싶어.
위치.
그렇잖아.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봐봐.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것은요. 봐봐. 잘 봐. 관계 대명사는 이 명사 역할을 하나를 얘가 가져와서 얘가 역할을 하고 있는 거잖아.
네.
which나 who가. 그치, 맞지?
네.
사람이면 who를 쓰는 거고, 목적격 관대면 who나 whom을 쓰는 거지, 맞아?
네.
네.
그런 것까지는 안 해도 되겠죠? 근데 만약에 봐봐. 관계대명사 그럼 명사를 하나를 가져왔다라는 거는 아까 말했지. 명사는 뭐가 될 수 있다고? 성분으로 말하면?
목적.
네.
목적.
성분이 될 수 있는 애지.
네.
그치, 맞지? 성분이 될 수 있는 거면 만약에 얘가 그러면 아 미안해 지금. 주어, 목적어, 보어의 성분으로 갈 수 있잖아, 명사가.
네.
네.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를 갈 수 있는데 그러면 이 중에 셋 중에 하나를 갖고 갔다라는 거는 완전해지는 것과 불완전해지는 것과.
완전.
완전해지는 거야? 봐봐. 주어를 얘가 갖고 가는 거 아니야.
네.
네.
아까 it is, 뭐 it is beautiful 할 때 it이 없어지고 아까 we live in it 할 때 목적어 없어진 거잖아. 그러면 셋 중에, 그치?
아, 그럼 불완전.
셋 중에 세 개로 하나는 없어지는, 그치?
하나가 사라지니까.
아, 한 개가 사라지는 거야.
사라지는 거지.
사라지고 대체가 되는
얘가 먹은 거 아니야, 한마디로.
네.
얘가 접속사하고 대명사를 먹은 거 아니야?
그거 안 되지.
그치?
네.
네.
맞죠? 그러면은 지금 뒤에가 완전해지니 불완전해지니?
불완전이. 불완전이.
불완전.
불완전.
맞아? 자, 이게 확실하게 이렇게 돼. 관계대명사는 who나 which나 또는 whom이나 또는 깍두기 that이 나올 수 있어?
하나, 홈이나,
네.
그러면은 얘네들이 나왔을 때는 얘가 관계대명사면 뒤가 어때야 돼?
완전.
불완전,
불완전해야 돼. 그러면 자, 역으로 하면은 관계대명사를 찍으려면은 선행사 있고 뒤에 불완전이면 관계대명사를 찍는 거야.
네, 아하,
그러면 여기서 다시 관계부사에 대해서도 얘기해볼게요. 관계부사. 관계부사는 얘가 부사를 먹은 거잖아. 맞지?
네.
네,
그런 건데 얘가 예를 들어서 뭐 우리는 좋아한다 그 장소를 and 그리고 우리는 만났다 그를 거기에서. 자, 이 문장 볼래? 지금 원래 이 접속사는 and만 있는 게 아니라 or도 있고 because도 있고 왜 접속사 while도 있고 뭐 when도 되고 뭐 여러 가지가 들어갈 수는 있어.
네.
근데 봐봐. 우리는 그 장소를 좋아해. 우리는 만났어 그를 거기서. 그럼 공통된 거 봐. 잘 찾아봐. 잘 봐. 지우야.
그 장,
어떤 게 공통된 거지?
위, 아, 아니에요.
어? We?
죄송합니다.
얘.
The place하고 the there.
There, the play, 아, 네.
그렇지. 얘하고 얘.
아유, 멍청한 거. 아니, 저 잘한다니까.
그래요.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아, 그래. 아, 그래.
애들 실력 늘으라.
<laughs> 아, 그런 거야? 아, 알았어요. 자, 그러면 얘들아, there인 거지?
네.
되게 이빨이 구석해 나.
나 니는 안 갈고.
자. 그럼 there 아니니, there?
네.
맞지?
네.
네,
누구랑? 얘랑. 맞아?
네.
그러면은 관계부사는, 다시 말하자면 접속사 플러스 부사지.
네,
네.
그러면 접속사 없애고 부사를 없애면 되는 거 아니니? 얘가 부사고 얘가 접속사니까.
네.
맞죠?
네.
자, 두 개를 뭘로 바꿀 거냐면 관계 부사로
음, 부사.
관계부사,
바꿔볼게. 관계 부사에는 뭐가 있냐? When, where, how, why 이런 게 있어요. When, where, how, why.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 이런 거거든. 그러면 이건 장소니까 when을 쓰고 where를 쓰죠.
Where.
그렇죠. Where. 뭔가? 잘했? 자, where를 써. 그러면 나머지를 그대로 써볼게. We like the place 하고 we met
Like.
him. 이렇게 된 거 아니니?
네.
맞지? 얘가 뭐라고?
네.
where이? 관계?
관계 부사.
뭐하고 뭐의 역할을 했다고? 접속사랑 부사의 역할을 한 거야.
부사.
그럼 아까 관계사가 품사가 뭐였니?
관계사가
관계사가 품사가 아,
형용사,
형용사지. 형용사는 누구를 꾸미기 위해 태어났다고?
명사.
명사,
명사인 연예인. 그치? 그럼 여기서 선행사는 누구니?
네. Where.
the
Where,
아, the place.
place.
아.
the place지. 얘가 뭐라고?
네. 명사.
명사, 선행사.
선행사이자 명사인 거지?
네.
이걸 모르는 애도 있어. 여기가 형용사가 나왔는데 형용사는 선행사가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어. 여기가 동사가 나왔어. 선행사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는 거라고 해야 돼. 다시 명사가 아닌 거면 없다고 봐야 돼.
네.
선행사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거든?
네.
근데 명사가 아닌 건 없는 거야.
네.
오케이? 자, 다시 이거 명사지?
네.
그러면 품사가 이렇게 형용사니까 얘를 이렇게 꾸미는 거지?
네.
네.
리을이나 니은으로 만나보자. 우리가 그를 만나는 장소를 우리는 좋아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 아니야, 그치?
네.
근데 얘를 해석을 하니 안 하니? 관계사는 해석을 안 하는 거야.
네.
네.
이것도 어떤 것도 있어. 의문사로는 어디라고 하는 게 있지.
어디.
또는 어디에 있지. 맞지?
네.
그러면 어디에라고 해석이 되면 의문사야, 접속부사야? 아니, 접속부사래. 관계부사야.
관계부사.
의문사.
아니, 다시
의문사.
의문사.
어디에라고 해석이 됐으면 의문사야, 관계부사야?
아, 의문사, 의문사.
의문사.
의문사야. 그치?
에이, 진짜.
그러면은 그걸로 문법적인 판단을 할 수 있겠지.
아, 앞에 못 들었어. 네.
네.
해석으로 그건 보는 게 판단할 수 있는 거야. 또 됐어. 그러면 이제 결론. 하기 위해서 되게 오래 왔는데, 관계부사는 그러면 결론 내봐. 관계부사는 선행사가 있는 애니 없는 애니?
있거나 없거나.
아,
있거나 없거나? <laughs> 뭐야?
아, 있는 애.
믿거나 말거나? 얘는 관계대명사 선행사 있는 애였지.
네.
있어요.
있고 뒤에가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
불완전.
그렇지. 얘가 갖고 갔으니까. 맞아?
물, 물, 물.
네.
네.
자, 그러면 잘 볼래? 여기 뒤에 we meet him 여기 잘 봐.
네.
We meet him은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이요.
완전.
불완전이요.
완전하지 않냐?
네?
완전하지. 뺏긴 게 없잖아.
타동사고 목적어잖아.
아, 전치사, 아, 뭐, 전치사가 아니구나.
전치사 없잖아. 전치사 없잖아. 그럼 이거
아니, 부사가 가져간 거니까.
삼형식인 거지.
네.
네.
이거 완벽한 거 맞잖아.
네.
맞네요.
맞지? 그러면 관계부사 뒤에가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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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앞에 선행사 있어 없어? 선행사 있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내가 아까 영어 특성이 뭐라고?
영어의 특성,
효율.
효율이었지.
효율성.
네.
만약에 웬만하면 써주는 게 좋아? 안 쓰는 게 좋아?
알겠죠.
안 쓰는 게 좋은 거 아니야?
네.
줄이니까? 맞지? 근데 여기 만약에 니네 where를 딱 봤어. 그럼 앞에가 그 장소, 이유, 방법 그런 것 중에 시간 이런 것 중에 뭐로 딱 보여져?
네.
장소.
장소.
그치. 그럼 앞에가 장소라는 게 대충 예상이 가지 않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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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두 개가 비슷한 말이 돼, 안 돼?
그래요.
네.
되는 거잖아. 그럼 둘 중에 이렇게 같아지면 영어가 어떻게 한다고? 둘 중에 하나만 써.
하나를 생략.
그러다 보니까 봐봐. 관계 부사는 봐봐. 내가 지금 여기 얘기할 때 나중에 내가 발목 잡힐까 봐 <laughs> 얘기하는 거야.
네.
선생님 분명히 관계대명사 뭐라 했어? 선행사가 있다고 했어.
동사 있다.
근데 때로는 어떨 수도 있어? 없을 수도 있어.
없을 수도 있다.
얘가 있던지 얘가 있던지 둘 중에 하나만 있는 거야. 그렇다 해도 선행사가 있다고 봐야 돼, 없다고 봐야 돼?
있다고
라고 봐야
있다고
봐야 돼.
돼.
쳐주고 뒤에는 어떻다고 쳐야 돼?
완전.
완전.
완전하다고 해야 돼. 알겠니?
네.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었어. 얘가 관계부사도 that으로 바꿀 수 있지.
네.
네.
그치? that으로 바꿨어. 근데 앞에는 동사였어. 그러면 선행사가 있다고 봐야 돼, 없다고 봐야 돼? 선행사가?
있다.
있다고 봐야 돼.
아니, 없다.
아니지. 아까
없다고.
없다.
명사라고 했잖아. 그치?
네.
없다고 봐야 되지, 선행사가. 맞니?
네.
네.
그럼 이거 선행사가 없고 뒤가 완전이었어.
네.
네.
그러면 이거를 딱 보기에는 관계 부사를 찍어내기 힘들단 말이야.
네.
네.
그렇지 않아?
네.
근데 딱 보니까 이게 이 뒤에서 말하는 것이 뭔 것 같아? 여기가 that 뭐 where를 이렇게 했다면 얘가 장소인 것 같단 말이야?
네.
그 where를 이렇게 바꿨어. 근데 앞에 없어. 아이고. 없어. 그러면은 얘가 장소인데 that인데 없는데 얘가 that이 맞을 수도 있는 거야. where이 맞을 수도 있고. 맞지?
음.
그러니까 이게 헷갈린다고 나중 가면은. 그러니까 지금은 선행사 있고 이렇게 배우지만 얘가 생략할 수도 있고 둘 중에 하나만 쓸 수 있다고.
음.
네.
이해가?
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 아, 이게 둘 중에 하나만 있으니까. 됐죠?
네.
네.
자, 그러면 다 얘네들은 뭐냐? 무슨 절이라고?
반, 아니, 선행사,
선행사절.
선행사절이 제 앞에 있는 누구다?
명사, 선행사.
이제 딱 이게 조합이 맞지?
네.
그렇게 되는 거야. 관계대명사 지금 몇 개 배웠니? <laughs>
관계,
와.
두 개 배운 거 아니야?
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관계사가 사실 한 번,
음,
9개 중에서 2개 외웠잖아.
아홉 개요?
<laughs> 이게 지금 미치겠지?
와, 미치겠다.
아예 갑자기 그 여자 같아.
아,
저기. 그 솔로에서 남자 미치겠어, 미치겠어. 미치겠네. 그 여자. 누구지?
막 시험에서 그 뭐 9개나 외워가지고 좀 해야 돼.
솔로.
어.
아, 미치겠다.
괜찮아, 시동도 못해.
그래서, 아니, 근데 관계사는 오히려 쉬워. 확실하게 나오면 뒤에가 완전이냐 불완전이냐에 따라서 앞에 선행사가 있냐 없느냐에 따라서 답이 딱 결정이 되거든. 근데 분사로 가면은 해석을 해서 동성도 맞는 것 같고 수동도 맞는 것 같고, 아, 뒤에 보면 귀걸이, 코에 보면 코걸이에서 분사도 어려워. 관계사가